좋아요, 구독. 요맨!
요맨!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이 청소기는 다이슨V10 앱솔루트엑스트라 제품인데요. 보이시나요? 네, 디자인이 이렇게 생겼고요. 뒤에도 이렇게 고정할 수 있게 어느 벽에도 그냥 이 충전 거치대에 설치 안 해놔도 그냥 이렇게 세워놔도 바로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청소기가 쓰러지지 않고 그냥 어느 벽이든 이런 평평한 데만 세워놓으면 청소기가 고정이 돼서 꼭 그 설치 그런 거 설치 안 해도 네, 이렇게 그냥 네, 바로 고정이 돼요. 그냥 여기가 네모나게 뒤에가 돼 있어서 보시면 여기 이제 max, 그 다음에 바람 빨아들이는 강도 2단계, 그다음 제일 약하게 이런 걸로 이렇게 조절이 다 가능해요. 가능한데 뭐 디자인도 되게 이뻐요. 무슨 뭐 약간 로봇 같이 약간 뭐 장난감처럼 생긴 느낌도 좀 나고, 네, 밑에 여기 빨아들이는 부분도 예, 되게 이뻐요. 이쁘고, 사실 저는 청소를 <laughs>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데 여기 되게 이쁘고 흡입력이 되게 좋더라고요. 다른 영상 비교 보니까. 근데 제가 이걸 또 하는 이유는 <clears throat> 진짜 다른 사람들은 좀 협찬을 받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진짜 솔직하게 한번 제가 평가를 해드리려고 네, 해보려고 이걸 지금 찍게 됐습니다. 네, 오늘 일단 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긴 머리카락도 많고 긴 머리카락들, 네, 바닥에 많이 흘리는 쌀, 시리얼, 미숫가루, 그다음 과자 부스러기, 시리얼, 과자 부스러기 그런 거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를 빨아들이는 걸 준비해 봤고요. 그래서 그걸로 네, 빨아들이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워는 max로 해서 제일 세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는 max로 해서 제일 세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머리카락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머리카락 많죠? 길어요. 두 번째는 쌀, 이렇게 쌀이 있고요. 세 번째는 이렇게 시리얼, 네 번째는 미숫가루. 이렇게 총 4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네, 머리카락부터 시작할게요. 머리카락만 보이게. 파워는 max입니다. 깨끗하죠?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쌀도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흡입력이 장난이 아닌데요? 네, 세 번째는 이제 시리얼입니다. 네, 시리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리얼도 완벽하게 이렇게 지금 가루로 완벽하게 이제 빨아들였고요. 마지막 이제 뭐죠? 조금 흘리는 부분이 있네요. 제가 이렇게 당겨온 건지 다시 한번 이것도 해보겠습니다. 네, 완벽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미숫가루 마지막. 털어도 안 나오고요. 완벽하게 미숫가루까지 됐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지금 네, 가까이 보시면 지금 네, 이렇게 머리카락, 미숫가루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지금. 네, max로 최대한 당겨서 이 max로 했고요. 네, 흡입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다이슨. 제가 뭐 홍보가 아니라 진짜 네, 어마어마한 힘을 지닌 것 같아요, 진짜. 와, 대박이고, 저는 진짜 이게 거의 한 다이슨 청소기 되게 비싸잖아요. 70만원, 이렇게 100만원 가까이 하는 고가의 제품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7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하는데 그 정도 되기는 좀 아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30만원 정도, 한 2, 30만원의 값어치를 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싶어요. 그래서 일단 되게 추천하는 입장이고, 제가 원래 다른 걸 썼었는데 이게 다이슨V10 앱솔루트엑스트라, 네, 굉장히 추천합니다. 오늘 이 청소기 리뷰는 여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요맨!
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 비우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제가 깜빡했네. 뺄 때도 이걸 빨간 버튼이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누르면 빠져요. 그냥 이렇게 바로 1초 만에. 그래서
봉지를 가져.
네, 이제 청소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지금 많이 쌓여있거든요. 여기 보면 청소 시작해 볼게요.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 빨간색 뒤에 이렇게 있어요. 이 빨간색을 이렇게 당긴 거 누르면 이게 이렇게 쑥 이게 뚜껑이 열리면서 내려와요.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뚜껑이 열립니다. 이렇게 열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털고 여기 살짝 톡톡톡톡 털고 다시 빨간 색깔 아까 그 땡기서 그 다음에 이 뚜껑을 네, 이렇게 딱 소리 나게 닫고, 네, 이거를 다시 이렇게 끼면 조금 남아있네. 네, 끝입니다. 네, 이걸로 청소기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슨V10 앱솔루트엑스트라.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요맨!